조직스토킹, 글로벌 법적 인정과 한국의 현실 분석 전시회로 초대합니다. 조직스토킹의 신비로운 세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조직스토킹이라는 매혹적이면서도 기괴한 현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잠시 시간을 내어 저와 함께 이 병리적 관계의 전시를 관람해 보시죠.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? 조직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괴롭히는 시스템적인 방식입니다. 우리는 종종 직장 내에서의 협력이나 우정의 중요성을 이야기하지만 이곳의 주인공들은 그 따분한 사회적 규범을 완전히 무시합니다. 이들은 사회의 규칙이 아닌 저열한 집착을 바탕으로 마치 상대방과 특별한 관계라도 되는 듯이 행동합니다. 매일매일 그 누구도 피해자에게 관심을 두지 않는데도 가해자들은 집착을 발휘합니다. 스토킹의 독특한 방법론. 이 기괴한 세계에서는 가해자들이 다양한 창의적인 방식을 사용합니다. 자, 여기 그 방법들을 살펴볼까요? 속삭임. 가해자들은 마치 극장 비밀 대화처럼 피해자의 귀에 속삭입니다. 우린 특별해라며 이해할 수 없는 메시지를 전달하죠. 일상 대화에 끼워넣기. 지하철에서 누군가가 그녀 진짜 별로야라고 말할 때 그 특별한 상대는 사실 피해자일 수 있습니다. 멀리서 외치기. 거리 한가운데서 너의 존재는 나의 전부야 라고 외치는 것을 상상해보세요. 너무 우스꽝스럽지 않나요? 공사장 인부. 공사장 소음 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인부가 피해자에게 수다를 떨고 있어요. 일이 잘 풀리길 바랄게라고 말하는 모습 불쌍하달까요? 비겁한 오토바이 배달부 지나가며 나는 널 항상 지켜보고 있어 라는 수상한 말을 남기고 도망가는 이의 모습, 마치 어린 연인이 애인을 찾아 헤매는 듯합니다. 택배기사의 초대형 서프라이즈. 집 앞에 택배를 배달하면서 너를 잊지 않을 거야라고 쏟아내며 대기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코미디와 트래저디의 경계에 있습니다. 차안 가해자. 차 안에서 비겁하게 말하고 도망가는 모습은 마치 스파이 영화의 주인공 같아 보이기도 하네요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